야, 좀 더 가야지. 오, 온다. 안녕하십니까, 아낙TV입니다. 여러분, 다시 코로나가 기승인데요. 건강 유의하셔가지고 꼭 건강한 낚시생활 즐기시기 바랍니다. 아낙TV는 오늘 강화도로 가고 있습니다. 현장 가서 다시 뵙겠습니다. 너무 한 군데만 가면 그러니까요. 오늘은 다른 낚시점 가서 좀 구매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마지막 집이에요. 지렁이들은 꼬리만 보면 알아요. 싱싱한지 안 한지. 목적지에 거의 다 왔습니다. 어휴, 벌써 한 번 와 계시네. 여기 아는 분들이 별로 없으신데 와 계시네요, 한 분이. 오늘 아주 추운 날씨는 아닌데요. 겨울이라 날씨가 추우니까 차 안에서 일단 한 대 준비해서 던져놓고 나머지 한 대 더 준비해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지렁이가 아주 싱싱하고 좋은데요. 지렁이는 꼬리만 보면 싱싱한지 안 싱싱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던져놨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차장이 있어요. 주차장이 있고 겨울에는 이렇게 땅이 어니까 이렇게 살짝 와서, 예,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저기가 오두돈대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들물이라 이쪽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여기는 차 안에서 낚싯대 보는 거리가 좀 멀기는 한데요. 아까 거기보다는 기존에 하시던 조사님하고 좀 떨어져 있으니까 겨울에 아마 조사님들이 그냥 한적하게 조용하게 하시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쪽으로 좀 떨어져서 자리를 옮겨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렁이 얼지 않도록 이렇게 수건으로 싸가지고 양지 바른 곳에 뒀습니다. 첫 번째는 묶음추 재활용 채비로 던졌고요. 두 번째는 똑같이 머리 깨기 했는데 스네이크 천칭 채비로 해서 던져보겠습니다. 아, 이거 치울게요. 제가 그런 거 아닙니다. 수온이 한 4도 정도밖에 안 돼서 과연 입질이 올지 모르겠습니다. 해가 지금 중천에 떴는데 이거는 경포 월삼이 아니라 오두돈대 해삼 13. 차 안에서도 초리대가 육안으로는 잘 보입니다. 그래서 차 안에서 기다리다가 입질 오면 가까이 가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전에 입질이 한번 타고 왔었거든요. 입질은 그렇고요. 오늘 그 바다가 아주 잔잔하네요. 오른쪽 거는 걷어서 가까운 데 한번 던져봐야 되겠습니다. 골에다가 한번 넣어봐야 되겠습니다. 왼쪽 거 한번 살짝 감아 볼게요. 조금 움직이는데요. 혹시 물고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회수해 보겠습니다. 뻘을 통해서 올라와 가지고 아주 그냥 진흙탕입니다. 진흙탕. 물고 있었네요. 아까 그게. 매우 조그만한데 아유 먹어서 요거 바늘 빼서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크지는 않네요. 방생. 그래도 강화도 앞바다 오니까 망둥이라도 보네요. 온다. 조금 오네요. 왼쪽 2번. 역시 이번에도 장타에서 옵니다. 저는 야, 좀 더 가야지. 오, 온다.
드디어 왔네요.
이 뭔? 없네, 없어. 너무 빨랐어. 입질이 충분하다고 봤는데 너무 빨랐나 봐요. 없습니다.
지금 만조 지나고 날물이 1시간 한 15분 정도 됐는데요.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지네요. 입질이 거의 없습니다. 입질이 올라 그러면 약간 이제 초리대가 꼼지락꼼지락 하는 뭔가 좀 시그널이 있어야 되는데 물속에서 지금 그런 터치도 없나 봐요. 상황을 조금 지켜보다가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리 인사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오두리.